유아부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우리 유아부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교회에서 집에서 같이 율동으로 같이 예배드리기 전에 마음을 모아봐요. 누구든지 우리 교회 나오면, 누구든지 우리 교회 나오면, 누구든지 우리 교회 나오면 예수님 만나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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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냈니 지훈아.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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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않았니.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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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교회에서 예배 드리자. 자, 우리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주일 우리 유아부 친구들 교회에서 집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드릴 때에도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율동 신나게 해볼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우리 고백하며 하나님께 찬양해볼까요?
와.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한 번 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며 고백해볼까요?
예쁘게 환희손. 하나, 둘, 셋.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와, 싹트네다. 하나, 둘, 셋, 넷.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드네 싹 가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드네 싹 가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드네 싹 가요 내 마음의 감사가. 뭐지요, 그 다음에? 어, 일어나야 되네?
나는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쑥.
나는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 주의 어린이. 나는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쑥.
나는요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요 주의 어린이.
예수님 따라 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한 번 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자, 우리 이제 앉아서 헌금송 할게요. 하나, 둘, 셋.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한 번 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이제 우리 주기도문송 다 같이 크게 해볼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집사님 기도해 주실게요. 기도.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 저희 유아부 친구들 사랑으로 보호해 주시고 가정에서 성전에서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저희들 한 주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과 행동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코로나로 함께 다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기쁜 마음으로 가정에서 성전에서 예배드리오니 저희들의 예배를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저희 유아부에서 여름방학을 맞이하여 성경 속 인물을 통하여 유아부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에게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들을 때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어, 노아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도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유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와. 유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집에서 드리는 친구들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오늘 첫 번째로 말씀에 순종한 노아에 대해서 할 텐데 말씀은 창세기서 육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이고요.
우리 마지막 절 이십이 절 크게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 하나님의 사람 첫 번째, 말씀에 순종한 노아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해요. 짜자잔! 우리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이후로 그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죄 짓는 모습을, 세상에 죄악이 가득 찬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심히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세상에 물로 심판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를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중에 세상에서 죄 지은 많은 사람들 중에 노아 한 사람을 택해서 노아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노아에게 세상에 물로 심판할 날이 있을 텐데 노아와 너의 가족들은 내가 구원시켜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우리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배를 만들라고 하셨는데 배를 짓는 크기, 배를 짓는 모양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시고 노아는 하나님께서 알려준 그대로 지었대요. 그랬을 때 이렇게 보세요. 뚝딱뚝딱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크기대로 모양대로 지었는데 우리 노아는, 다른 사람들은 이걸 이해하지 못했어요. 왜 산꼭대기에다가 노, 나, 어, 배를 짓지? 산꼭대기에다가 왜 배를 지어서 뭘 하지? 저 사람들은 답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지만 노아는 하나님 말씀만 믿고 무려 백이십 년 동안이나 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백이십 년이 지나서 배를 다 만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그리고 여기 많이 있는 동물들 있죠. 동물들의 암컷, 수컷 이렇게 한 쌍씩 해서 이 만들어 놓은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그런데 다 짓고 봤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했을까? 어, 저 배에 들어가면 답답할 텐데 왜 들어가지? 비도 안 오는데 왜 저기 들어가지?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렇지만 노아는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실 것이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배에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홍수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하루만 오고 나는, 마는 비가 아니라 긴 시간 동안 비가 엄청 부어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물로 다 뒤져, 뒤엎어졌어요. 그렇지만 저게 만들어 놓은 노아의 방주, 배 안에 들어있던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그리고 암수, 암, 어, 암컷, 수컷, 각종 육축 동물들 한 컷, 한 쌍씩은 안전하게 있을 수 있었어요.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어, 그걸 순종했기 때문에 우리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다 안전할 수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비를 그친 후에 저기 보이는 게 뭐예요?
무지개요.
맞아요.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무지개를 왜 보여주셨을까? 하나님께서는 저 무지개를 통해서 앞으로는 다시는 내가 물로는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약속의 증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물로 심판하시지는 않는다고 하셨어요. 우리, 어, 우리 친구들도 비가 오고 나면은 밖에 무지개가 뜰 때가 있는데 그렇게 떴을 때 아, 무지개 참 이쁘다 라고 생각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증표로 무지개가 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오늘 이렇게 노아의 말씀을 짧게 읽어 나눴는데 우리 친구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일도 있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도 있고 내가 하기 싫은 일도 있어요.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어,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내 생각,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시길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구나 했을 때 굳이 내가 하기 싫고 어, 안 했으면 좋겠는 일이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노아처럼 구원해 주시는 큰 복을 내려주신대요. 우리 여기 나와 있는 유아부 친구들 그리고 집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모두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유아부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 첫 번째 시간으로 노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산 꼭대기에 배를 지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내가 이해할 수 없고 내가 생각할 수 없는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청지기 교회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우리 이제 말씀 암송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팔월 말씀 선생님하고 암송해봐요. 생명 말씀, 능력의 말씀, 말씀 준비!
할렐루야!
주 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오늘 이제 예배는 마쳤는데요. 우리 교회 나온 친구들은 각자 교실을 가서 오늘 배운 노아의 홍수에 관해서 만들기를 하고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만들기 키트가 있을 텐데 예쁘게 만들어서 밴드에 사진 찍어서 올려주세요. 그러면 우리 각자 만들러 교실로 가볼까요?
네.
네.